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경남 출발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김해시가 전국체전을 위해 짓기로 한 종합운동장을 전면 재설계해 불필요한 예산을 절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알프스 아동 프로젝트를 매개로 정부가 산악 관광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했지만 이미 과거에 국회에서 법안까지 제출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 최숙현 선수와 같은 비슷한 사례가 부산 곳곳에서 나타나 가혹행위에 대한 전수조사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유행에 캠핑 열풍이 불고 있지만 예약 준비도 충분히 하지 않은 채 캠핑장 예약을 받았다가 민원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전국체전을 위해 종합운동장을 새로 짓는 데에는 1,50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이후 시설을 유지하는 데 또 많은 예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세금 먹는 애물단지가 되지 않을까 우려되는데요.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설계를 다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지난 2010년 전국체전을 치르기 위해 만든 진주 종합경기장. 체전이 끝나고 마땅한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해 한동안 적자에 허덕였습니다. 이후 웨딩업체를 입점시키는 등 임대사업을 벌여 운영비 7억여 원을 충당하고 있지만 1,800억 원에 달하는 건설비를 감안하면 수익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김해시가 전국체전을 치르기 위해 새로 지을 종합운동장에도 국비 200억 원과 도비 390억 원 등 1,538억 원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시설을 유지하고 운영하는 데에 매년 32억 원의 예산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김해시는 수익형 임대시설 도입 등의 대책을 마련했지만 세금 먹는 하마가 될 거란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그 운동장이 뭐 시내에 있다 해도 그래도 기존 상권하고 이래 떨어져 있고 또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 운동장을 많이 찾아와야 되는데.
김해시는 이런 우려를 없애기 위해 설계를 처음부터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사후 활용성과 운영 수지 개선 방안에 초점을 맞춰 운동장을 짓겠다는 겁니다. 대규모 임대 수익시설 2개 층을 새로 만들고 내부 시설도 가변 벽체로 설계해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로 했습니다. 또 관람석 상부 지붕과 주차 빌딩에 고효율 태양광 설비를 설치해 에너지를 아끼고 광장 규모를 2배 이상 넓혀 시민들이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런 시민들이 복합적인 어떤 시설로 좀 더 활용을 잘할 수 있는 시설로 개선해보자 하는 게 금의 사업 계획을 조정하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라고 말씀드립니다.
김해시는 올 연말까지 종합운동장 실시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 초 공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
지리산의 산악열차와 호텔을 짓기 위한 알프스 하동 프로젝트에 대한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이 알프스 하동 프로젝트를 매개로 정부가 산악관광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나서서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부는 신사업 도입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만 이미 19, 20대 국회 관련 법안까지 제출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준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동군이 지리산 산악열차를 공약 사업으로 확정한 건 2014년 9월입니다. 대기업 이익단체인 전경련이 산악관광특구 특별법 제정으로 산지 규제를 풀자고 정부에 정책 건의를 한 바로 뒤였습니다. 전경련 제안을 받은 당시 정부는 2015년과 16년 잇따라 관련 법안을 국회에 제출합니다. 국회의 법안 검토 보고서입니다. 산림훼손과 산사태 등의 재해 우려, 기존 법체계의 산림보존 성과를 무너뜨릴 위험성을 거론하며 신중한 검토를 주문합니다. 이 법안은 결국 폐기됩니다. 하지만 규제 혁신, 신사업이란 이름으로 산림관광 활성화는 다시 정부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내년 말까지 관련 법을 제정하는 안을 내놨고 기획재정부는 알프스 하동 프로젝트를 비롯한 산림관광 정책을 사회적 타협 방식의 한걸음 모델 3대 과제로 선정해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국립공원 지역, 뭐 무슨 산지 규제들 다 걸리는 거예요. 다른 지역들은. 근데 일단 이 부분은 조금 논의해 볼 만 하겠다라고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걸음 모델이 타협안을 도출하더라도 시행을 위해선 법안을 제출해 국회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기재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한걸음 모델은 법적 강제성도 없고 구속력도 없거든요. 오히려 주민들 간의 그 갈등만 더 깊게 만드는.
현행법으론 추진이 불가능한 지리산 산악열차 같은 산지 개발. 한걸음 모델로 상생안을 마련하겠다는 정부가 어떤 결론을 낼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
이번 주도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많은 양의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비는 점차 확대돼 오후에는 경남 전 지역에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이 경남 지역이 50에서 150mm, 남해안 지역은 200mm 이상 많이 오겠습니다. 창원을 포함한 7개 시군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아침까지 경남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가 오면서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이 시간대 안전사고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흐린 가운데 경남 서부 지역부터 비가 내려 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밀양 21도, 창원 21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창원 27도, 김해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20도, 진주 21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진주 27도, 사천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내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수년간 이어진 폭행과 폭언 그리고 지지부진한 사건 조사. 고 최숙현 선수를 극단적인 선택으로 몰고 간 원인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비슷한 사례가 부산 지역에서도 드러나 부산시의회가 폭행과 가혹행위에 대한 전수조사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지난달 말 부산의 선수 숙소에서 극단적 선택을 한 고 최숙현 선수. 경주시청에서 일어난 폭행 사실을 체육회와 각 기관에 알렸지만 조사와 처벌이 지지부진하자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래, 내가 어디든지 나를 도와주는 내 편은 없는구나. 전부 다 가해자 쪽에서 자꾸 이래 하는구나. 그런 걸 우리한테도 많이 했어.
지난해 7월 강서구청 카누 실업팀에서도 폭행과 성추행이 벌어졌지만 부산시 체육회는 이 사건을 1년간 방치했고 그 사이 감독은 가해 선수의 선처 탄원서를 돌리며 2차 피해를 가했습니다. 유도 국가대표를 꿈꿨던 선수 역시 코치에게 폭행을 당해도 되레 자신이 부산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2의 최숙현과 다름없는 피해자들이 부산 곳곳에 만연해 있다는 것에 대해 시의회에서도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최숙현 선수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된 이후 올 7월이 되어서야 징계위원회를 개최했고 감독의 징계 수위 역시 부산 카누 발전에 기여하였다고 정상 참작하여 가장 낮은 견책 처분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부산 체육계 전체에 대한 폭행, 가혹행위 실태의 전면 재조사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체육회 스스로가 아닌 외부 기관이 직권으로 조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적 쇄신이 좀 돼야 된다. 하지만 체육회는 그 선후배 간에 계속 끈끈한 정 때문에 한 몇십 년 동안 그 구조 안에서 계속 보는 분들이거든요.
또 부산의 종목별 70여 개의 체육회 관리를 공무원 단 2명이 전담하고 있다며 인력 지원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코로나19로 이제는 피서도 남과 접촉하지 않는 언택트가 유행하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금 열풍이 불고 있는 게 바로 캠핑입니다. 하지만 울산 지역에서는 예약 준비도 충분히 하지 않은 채 캠핑장 예약을 받았다가 차질이 생기자 민원이 속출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정인곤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구 대왕암공원 오토캠핑장. 궂은 날씨에도 입장 시간인 2시가 되자 캠핑족들이 캠핑장으로 하나둘 입장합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언택트 관광이 인기를 얻자 평일에도 빈자리가 없습니다. 바다가 바로 보이는 자리는 예약률이 100대 1을 넘습니다. 침대와 TV 등 모든 용품이 갖춰진 카라반입니다. 주말에 이곳을 예약하기 위해선 최고 150대 1의 경쟁률을 뚫어야 합니다. 언택트 관광답게 다른 사람과 공간을 공유하지 않는 점은 캠핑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무래도 밖에 사람들이랑 모르는 외부인들이랑 이렇게 접촉하는 게 아니라 저희끼리 그냥 안에서 하는 거라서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북구도 지난 15일 강동 오토캠핑장을 준공하고 8월 1일부터 시작하는 임시개장 예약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홈페이지도 아직 만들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 예약 신청을 이메일로 받았습니다. 접수된 메일만 5,600건이 넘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접수에 메일이 그대로 반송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북구청 홈페이지와 전화로 접수가 안 된다는 민원이 속출했습니다.
예상했는 것보다 건수가 많았습니다. 기신청자 중에 접수가 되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 재접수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홈페이지에 공지를 했고요.
의욕만 앞서고 준비는 덜 되다 보니 야심차게 준비한 캠핑장이 첫 단추부터 잘못 채우게 됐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투데이 경남 순서입니다. 6.25 전쟁 무공훈장 전수식이 오늘 오후 4시 김해시청 시장실에서 열립니다. 통영 타워뷰 조성사업 추진을 위한 시민단체 간담회가 오늘 오후 4시 30분 통영 1청사 회의실에서 마련됩니다. 2020년 도시재생 신규 사업 선정 현장평가가 오늘 오전 10시 함안군 도시재생센터에서 예정돼 있습니다. 한국여자축구 창녕 WFC 홈경기가 오늘 오후 6시 창녕 스포츠파크에서 무관중 경기로 펼쳐집니다. 제1회 합천 수려한 영화제 폐막식이 오늘 오후 4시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서 개최됩니다.
경남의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나흘 만에 다시 발생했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거제에 거주하는 40대 내국인이며 지난 24일 이라크를 방문했다가 임시생활시설에서 격리 중에 양성 판정을 받고 마산의료원에 입원했습니다.
한편 서울시 확진 환자 60대 부부가 창원 의창구에 있는 임진각 식당과 창원 차량 등록사업소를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으며 경상남도는 이들과 접촉한 49명은 모두 음성인 가운데 추가 동선과 접촉자 파악을 위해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올해 4월부터 한 달 동안 도내 6개 시군을 상대로 도로교통시설 설치와 관리 실태에 대한 안전 감찰을 한 결과 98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위반 사례를 보면 어린이 보호구역 49개 장소에서 109개 시설이 시설 기준에 부적합하게 설치됐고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단속과 과태료 가중부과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으며 교통안전시설물의 부실 관리도 상당수 적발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이번에 적발된 98건 가운데 50건은 시정, 48건은 주의와 고발 조치하고 인허가 업무를 소홀히 한 공무원 38명에 대해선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경남에서 운행하는 모든 시내버스에 무료 와이파이가 설치돼 오는 9월부터 제공됩니다. 경상남도에 따르면 도내 시내버스와 버스 정류장, 터미널 등 유동인구가 많은 1,100여 곳에 무선 와이파이를 설치하고 오는 9월부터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해 통신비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내년에는 보건소와 공동도서관 등 생활과 밀접한 장소 1,300여 곳에 와이파이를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 양산경찰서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모 씨에 대해 온라인상에 악성 댓글을 게시한 혐의로 극우 성향 커뮤니티 일간베스트 저장소 회원 A씨 등 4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지난해 조 전 법무부 장관 가족 비리 의혹이 불거진 조국 사태 당시 온라인상에 조 씨에 대해 성적으로 모욕적인 글을 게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 씨 변호인단은 표현의 자유에 포괄되지 않은 중대한 심각한 인격한 침해 행위라며 이들을 상대로 민사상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S&T중공업 노사가 하청업체 물량을 사내에서 직접 생산하려는 계획을 철회하고 순환교육과 유급휴직을 포함하는 2020년 임금 단체 협약을 마쳤습니다. 이번 임단협에 따라 S&T중공업은 회사 경영 악화로 지난해 1월부터 지난달까지 마무리된 노동자 170명에 대한 순환휴직에 이어 내년 말까지 85명씩 순환휴직과 유급휴직에 들어갑니다.
창원시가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진행한 창원 블랙위크 행사를 여름 휴가 기간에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창원시에 따르면 지역 소상공인 업체에서 10,000원 이상 구매한 영수증을 응모 사이트에 올리면 모바일 루비자 1, 3, 5만 원권을 경품으로 지급하고 골든 프라이데이 당첨자에게도 냉장고와 스타일러 등 경품을 지급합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 스피커를 활용한 스마트 기술이 새로운 돌봄 서비스와 사회 안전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부터 도내 전시군에 있는 취약계층 1,500가구에 보급된 인공지능 스피커를 통해 독거노인이나 장애인들이 응급처치를 받을 뿐 아니라 코로나19 감염병 예방 수칙을 수시로 안내해 보건위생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남의 주력 산업인 조선업에 또다시 고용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한 기당 2,000명 정도의 인력을 투입하는 해양 플랜트의 경우 대우조선해양은 1기, 삼성중공업은 3기를 제작 중이지만 내년 초까지 인도가 끝나면 후속 물량이 없어 고용 인원이 최대 8,000명 정도 줄어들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또 수주 잔량이 7척에 불과한 STX조선해양 역시 올해 하반기에 추가 수주가 없으면 인력 조정에 직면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에 있는 한화 디펜스가 개발한 장갑차 레드백이 호주군의 주력 장갑차 선정 사업에 뛰어들어 최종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화 디펜스와 창원시에 따르면 레드백은 포탑과 대전차 미사일 기능 등을 탑재한 미래형 궤도 장갑차며 호주 차세대 장갑차 획득 사업 선정을 위해 최근 시제품 석 대를 납품하고 시험 평가를 받고 있는데 선정되면 5조 원 규모의 수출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달 경남의 주택 매매 거래량이 최근 5년 사이 가장 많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지난달 경남의 주택 매매 거래량은 6,400여 가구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115% 증가했는데 지역별로는 창원이 2,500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김해가 930여 건, 양산이 800여 건 순이었습니다. 이는 외지인의 주택 매입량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인데 이달부터는 강화된 부동산 정책에 따라 주택 거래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창원시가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위해 운행 중인 콜택시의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차량을 증차하거나 교체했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에 따르면 최근 콜택시 3대를 증차하고 노후택시 10대를 추가 교체한 데 이어 다음 달부터 회원 등록제와 심사제를 추진해 이용자가 본인 확인만으로 교통약자 콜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남과 부산 지역의 게임 개발 예비 창업자를 발굴하기 위한 부스타 챌린지 게임 공모전이 오는 9월 28일부터 2주 동안 열립니다. 창의적인 게임 콘텐츠와 게임 개발 역량을 보유한 예비 창업자를 육성하기 위해 마련한 이번 공모전에는 PC와 모바일, 콘솔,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 데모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수준의 디지털 게임 콘텐츠를 제출하면 4개 팀을 선정해 상금과 전시 기회가 주어집니다.
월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번 한 주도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